제이머 센터에 오신 모든 분을 환영합니다. 제이머는 Jesus Agape Movement, 예수사랑 운동가의 약자입니다. 제이머 센터는 제이머를 지원하는 기관입니다. 제이머 센터에 오신 모든 분 환영합니다. 캠핑교회, 캠핑교회는 자비량 생활 목회를 하는 곳입니다. 경매, 공매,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영상 올라가고 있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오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압도적인 숫자 영상이 올라가고 있고요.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전문적인 내용들로 법 설명, 활용 설명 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전문 채널이에요. 땅과 함께 새희망을에 들어오셔서 영상을 보시는 방법은 주제별로 영상이 묶여 있습니다. 림수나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, 낙찰 물건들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리고 있고요. 임야 개발 활용하는 거 어렵습니다. 제대로 설명하는 채널입니다. 백만 평 넘는 땅 그리고 세 시간 넘는 영상들 보시고요. 캠핑교회 자비량 생활 목회하실 수 있는 숲 야영장, 육 차 산업 영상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. 땅 컨설팅 내가 아래 주제별로 내리면서 보시면 건물주 될 수 있는 물건들, 선산 찾는 분들 주제별로 영상이 묶여 있습니다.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영상 올라가는 최고 채널이에요. 영상 참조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